통화됐습니다. 공일일 구팔일 구팔이삼. 여보세요? 자, 이거 전화해가지고 말 없어도 장난 전화에 포함됩니다. 아시, 아시나요? 아시나요? 침묵 뉴스인가? 님의 침묵. 쉬세요. 전화 걸어서 말없이 끊거나 계속해서 끊거나 그다음에 저 아무 말도 없는 것도 장난 전화에 포함이 됩니다. 네. 예전에는 저기 새벽에 핸드폰으로 누가 전화해, 요즘 저 어떤 놈이 계속 전화해가지고 공오삼인가? 전화해가지고 너 그렇게 살지 마라고 <laughs> 계속 전화해가지고 휴대폰을 어떻게 알아놓고 야 유신아 너 그렇게 살지 마 계속 그래요. 네. 네, 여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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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서울에 열여덟 살이에요.
네, 어떤 상담 내용이신가요?
아니, 상담이 아니라 아까 유신님이 막 하버드 이런 데 나와서도 제대로 살아, 사회생활 못한다 하셨잖아요.
내가 언제 그런 말 했었죠?
근데 군산대가 왜 그런 소리 하세요?
명?
하버드대가 하버드까요? 군산대가 하버드대일까요?
네, 포함시킬게요. 공, 공개적인, 고, 공개적, 공개적으로 모욕하시는 거죠?
네, 류신님아, 저도 님 부모님하고 한번 통화하고 싶어요. 님 부모님은 어떠신가?
네, 군산대학교.
네, 네, 신고하세요, 신고하세요.
네.
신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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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고! 신고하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유신님, 저도 류신님 부모님 만나서 류신님 얘기 좀 해줘야겠어요. 우리 류신님은 맨날, 아유, 막, 엄마, 울, 류신님 부모님 막, 어떡해.
네, 그러세요. 예. 제가 한 말씀만 드릴게요.
네.
저하고 지금 전화하신 분하고 차이는 뭐냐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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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는 성인이고 전화하신 분은 미성년자라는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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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미성년자이기 때문에 부모님이 책임을 지셔야 될 상황이고, 저는 내가 책임지면 됩니다.
네, 저도 류신님 부모님 책임지게 할 거예요, 류신님아.
아, 저는 형법 민법상 성인이기 때문에, 예.
류신님 부모님 불쌍해서 어떡해요. 네, 류신님아, 군산대가 어련하시겠어요. 군산대 다니시는 이유를 아시겠, 알겠어요.
음, 그렇죠.
류, 군산대 나온 이유를 알겠어요.
아, 졸업했어요, 몇 년 전에.
제가 알았어요, 류신님.
예, 예, 뭐, 그렇지 뭐.
딱 그 수준이에요. 군산대 수준, 딱 그 수준.
예, 알겠습니다.
네.
그건 알겠고, 그러니까 일단은 차이가 저희 부모님을 만나셔도 법적인 권한이 저에게 다 있기 때문에,
네. 네. 네, 네, 신고하세요. 신고, 신고. 실컷 하세요.
예, 알겠습니다.
장충동 왕족발 보쌈. 신고하세요.
네.
류신님 근데 막 성경험도 없으시면서 왜 이렇게 막 성상담 그런 거 막 고수인 척해요.
근데 아까 걔 목소리랑 똑같지 않나요?
입, 입, 입섹, 아니, 입성경? 뭐, 뭐라 해야 돼? 입으로만 하는 거? 아, 그러지 좀 마세요, 류신님아.
제가 왜 계속 들 모르시죠?
아, 네, 신고하세요. 제가 그런 적 한두 번인가. 아유, 류신님도 참.
그런 적 한 번, 한두 번인가.
아유, 신고하세요.
아, 스스로 고백하신 거나 이런 적이 한두 번 아니 방송 진행을 계속 방해하신 거에 대해서.
네네. 네네네. 그때도 그랬는데 멘트가 똑같네요. 발전이 없어요, 류신님아. 네. 네. 새해가 지났으면 발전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
네, 이렇게 말했던 분이 지금 법원에 가 있으니까 참 저도.
네? 아, 네. 아우, 아우, 제발, 제발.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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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우, 아우, 제발, 제발 신고해줘요. 어, 제발 소년원 가고 싶어요.
네.
제발 신고해주세요. 제발, 제발.
네?
소년원까지는 아니고요.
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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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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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 여보세요.
네, 소년원까지는 안 가고요. 네.
네, 지금 얼굴 빨개, 아, 소년원 갈 리도 없고요. 제가 류신님을 무고죄로 고소할 거예요.
저 얼굴 안 빨개졌어요.
무고죄로.
아니, 얼굴 안 빨개졌어요, 저.
저는 류신님을 무고죄로 고소할 거예요.
예, 그러세요.
알겠어요?
아, 좀 증인이 지금 뭐 천 명이 넘는데, 천이백 명 넘어섰고, 천삼백, 천사백.
네, 무고죄로 고소할 거예요. 저는 협박, 협박죄 플러스 무고죄.
아이고, 씨.
알겠어요?
음, 네, 아주, 예, 뭐 하세요.
손 조심하세요, 류신님.
예.
류신님 부모님한테도 제가 똑바로 전할 거예요. 전할 거예요.
아니, 하세요. 예, 하세요.
아들 관리 잘하라고. 어떻게 삼십, 서른세 살이나 드시고 어떻게.
아이고, 네. 아, 그러시고, 예, 더 말씀해 보세요.
류신님아.
예, 하고 싶은 말씀 한번 쭉 해보세요.
네, 류신님은요, 그냥, 어, 진짜 한번 어디 돈 주고 가서도 그 사람들이 막 안 해줄 것 같아요. 그 사람들이 막 류신님 막 못생겨서 차라리 외국인 노동자하고 하는 게 낫겠다고 하면서 안 해줄 것 같아요.
네. 음, 네. 예, 예, 예. 예.
네, 그런, 그런 거가 또 한, 또 몇, 한, 열 가지 정도 있는데 다 말해도 되죠?
아, 말씀하세요.
아, 맞다. 또 류신님은요,
아, 저는, 아까 지금 저기 전화하신 분이 뭐, 마음, 마음 놓고 아예 뭐, 마음 먹고 하시고.
제가 팁 하나 드릴게요, 류신님은. 류신님 항상 그거 집에서 자위행위를 하셔야 되니까 일단, 개딸이라고 있고, 집에서 멍멍이 하나 사셔갖고, 암컷으로.
네.
수컷을 좋아하시면 수컷으로 사도 되고요. 암컷 사갖고,
이게, 이게 이천구 년도 이월에 청소년, 네, 현, 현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게 사실 뭐 성상담보다는 이게 현실이에요.
네. 네, 류신님아, 개딸, 물봉딸이라고 아세요?
우리나라, 우리나라 교육, 우리나라 교육제도의 문제점이고.
그것도 요새 잘 나가는 건데, 비닐봉지에 뜨거운 물 넣고도 한번 비벼보세요. 류신님한테 딱 맞는 방법이에요.
네, 알겠습니다. 전화번호 다 확인을 했고요. 자, 알겠습니다.
네.
의견 말씀 다 드렸으니까 뭐 더 이상 할 말 없고요.
아, 더 많은데 더 하면 안 될까요, 류신님아?
아니, 아니요. 전화번호 이따가 차단 조치할 거고요. 더 이상 더, 통화는 안 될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할 수 있는, 나 제가 할 수 있는 건 더 이상 이제 없고요.
네. 아, 다 말해야겠다.
전 분명히 뭐 시간을 충분히 드렸는데 본인이 뭐 괜찮다고 하시니까.
네. 아, 네, 류신님아, 신고해요.
네, 알겠습니다.
경찰서에서 봅시다.
예, 알겠습니다. 네.
네.
아주, 그치. 아니, 근데 제가 전화는 여기까지 받겠고요. 아, 그러니까 제가 참 그 타이밍이 중요한 것 같아요. 타이밍이 그 제가 사실은 아까도 저기 두 분한테 말씀드렸습니다만 제가 그 아직 소장을 제기 안 한 사람이잖아요. 근데 하필이면 제가 좀 마음이 조금 이제 누그러질 때쯤에 아까 방송을 했잖아요. 그쵸? 네. 그래가지고 제가 <laughs> 월요일 날 지금 예, 그러니까 오늘 당장에, 그러니까 내일이죠. 월요일 날 바로 지금 그 소장을 제출할 때 이 부분도 같이 제출할 겁니다. 녹취록은 나중에 제출하면 되겠기 때문에 지금 뭐 지금 캡처 매니저분은 저기 청취자 수 좀 캡처해 주세요. 아, 저기 전체 캡처 하시면 됩니다. 청취자 수 캡처 하시면 되겠고, 이거 좀 여기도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캡처를 하시고요. 음, 그러니까 이거는 명예훼손에다가 모욕죄가 지금 성립이 될 것 같고, 그래서 일단은 청소년에 대해서 저는 뭐 이렇게 유한 편이에요, 사실은. 제가 뭐 지금까지 청소년들은 대부분 경찰 조사에서 다 봐드렸고, 예, 대부분 그냥 잘못했다고 그러면 대부분 백 퍼센트 봐드렸는데, 자, 이거 캡처 좀 해주세요. 이거 갑자기 까맣게 뜨네요. 그 매니저분들은 그 시청자 수 목록 전체 플레이어까지 캡처를 해서 저한테 좀 보내주시고요. 시청자분이 보내주셔도 상관없습니다. 일단 뭐 정리를 좀 해드리면, 오늘은 사실은 오늘 또 귀하신 손님들이 오셔서 오늘 저도 또 어제 오늘 좀 축박스러운, 네, 아주 좋은 일이 있어가지고, 에, 좋게 이제 성 이야기 한, 한 달 만에 방송을 하려고 했었는데, 이제 아까 전화 열여덟 살부터 시작해가지고 계속해서 지금 좀 뭐 저희 방송을 진행을 방해하는, 예, 그리고 또 감히 유신할 유신의 방송을 그렇게, 그렇게 악명 높은 유신의 방송에 대해서 내가 조치를 했다는 것에 대해서 일단 아까 뭐 공일공 사팔오칠, 뭐 공일공 사일구칠 뭐 이 부분에 대해서는 뭐 제가 다시 한번 녹화 파일을 정리를 해서, 아, 일단은 뭐 고, 소장을 제기를 할 거고요. 네, 오늘 늦어도 내일, 예, 소장 작성하는 건 간단합니다. 뭐 십 분도 안 걸려요. 그 저기 여기 부천 중부경찰서 택시 타면 기본 요금이거든요. 그 민원실에 제출하면은 증을 주고 나중에 날짜 정해서 가서 조사받으면 되거든요. 예, 그런 부분에 있어서 오늘 전화하셨던 분들, 그 한 분이 하고 나서 계속 전화했던 분들 있죠. 뭐 그분들에 대해서도 일괄적으로 전화번호 다 첨부해서 할 테니까, 일괄적으로 처리를 할 테니까, 요거는 뭐 그렇습니다. 제가 뭐 이해하고 용서하고 하나를 떠나서 참 좀 답답하다. 저도 조카가 있고 학교 다니는 조카들도 있고 이제 다 있는데 참 답답합니다. 그러니까 인터넷 문화라고 하는 것이, 예, 비제이 혼자 노력해서 되는 것은 아니고 상호적인 건데, 아무리 장, 예, 아무리 장난을 치고 싶어도 그런 게 있더라도 기본적으로 지킬 건 지키면서 그렇게 해줘야 되는데, 일단 약속을 제가 아까 공개적으로 약속을 한 건 전 지키죠. 어, 일 인 시위 한다고 해서 일 인 시위 했고, 그 다음에 집회한다고 해서 집회했고, 소장 재개한다고 해서 소장 재개했고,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저는 좀 청소년들이라고 해서 무슨 뭐 무법지대다, 뭐 불체포 특권이 있고 뭐 면책 특권이 있는 게 아니다라는 것을 이번에 좀 분명히 보여줬으면 좋겠고, 처벌을 바라는 게 아니라 당사자의 부모님이나 학교에서 지도 편달을 할 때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감안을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고요. 법적인 조치를 해서 뭐 합의를 한다든가 합의금을 받는다든가 무슨 뭐 처벌 받아서 벌금형을 받기 그런 걸 원하는 건 아닙니다. 다만 경찰 조소에서 가족들과 학교에서 그걸 알아서 지도를 해야 될 부분에 대해서는 좀 지도를 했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으로 일단은 소장을 좀 제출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모든 방송이 마찬가지지만 대한민국에서 성상담을 하는 프로그램이 라이브로 아프리카에서 유일하고 전체 뭐 난장티비 포함해서 라이브를 포함해서 유일합니다.
그리고 국가에서 지원해주는 것도 아니고 유신이 전화개그하고 다른 거 방송 하던 거 해도 될 시간에 굳이 굳이 시간을 내서 일요일에 쉴 시간에 두 시간 내가지고 방송하는 것이 그냥 재미로 이런 테러하고 막 장난식으로 비하하고 비방하고 이렇게 하기 위해서 하는 방송이 아니란 얘기죠. 사이버상에서 성추행이나 성희, 성희롱을 당하고 피해를 입고 그다음에 어, 그런 성에 대한 궁금점에 있어서 좀 고민하고 있고, 그러니까 열 사람 중에 한 명이라도 진심으로 그런 분이 있었으면 제가 아는 경험, 예전에 뭐 자료, 제가 워낙 관심이 많아요. 예전에 그 국내 최초의 인터넷 방송국 알지넷에서 성 그것이 알고 싶다는 프로그램을 진행을 했었고, 워낙 그 성교육이나 성 그런 거에 관심이 많아서 그런 제가 알고 있는 부분, 그러니까 뭐 의료 상담이라든가 이런 거는 할 수가 없죠. 그건 불법행위고요. 그런 부분들은 비뇨기과나 산부인과나 이런 쪽에서 진단을 받아야 되겠습니다만은, 제가 경험, 그냥 인생을 삼십사 년 동안 살아오면서 접했던 알고 있는 그런 내용을 바탕으로 얘기를 하는 것이지, 제가 뭘 해가지고 모든 걸 무슨 슈퍼맨처럼 다 해결해주고 하는 상담한 사람은 없습니다. 뭐 어떤 사람은 전문 자격증이 있냐고 물어보시는데, 아니 부모님이나 아버지나 어머니는 전, 뭐 부모 자격증이 있나요? 서, 그러니까 어떤 어른으로, 방송인으로서 어떤 프로그램을 진행하면서 자기가 알고 있는 지식, 자기가 가지고 있는 권한에 내에서 방송을 진행하는 것은 자격증이 논해지거나 뭐 성경험을 했느냐 안 했느냐, 뭐 그거를 말하는 사람도 있겠죠. 그래 나 성경험 몇 번 했다. 뭐 이거는 솔직히 유치한 얘기예요. 아니 그런 부분에 있어서 아까 그냥 장난으로 넘어가기에는 너무나 심각한 테러고, 그거에 대해서 전혀 잘못을 못 느끼고, 예, 거기, 거기 스물아홉 살 먹은 사람이 거기에 동조를 해서 이해할 수 있지 않나. 나는 그거 자체도 용납이 안 돼요. 아니 어떻게 그 내용을, 아니 자기보다 나이 차이가 열다섯 살, 열여섯 살 차이 나는 사람한테 상담, 상담하고 프로그램 진행하고 있는데 성 경험은 하셨어요? 내 상담하려면은 성, 열여덟 살짜리가 상식적으로 기본적인 예의, 아무리 막 나가는 나라라도, 아무리 그 막 나가는 나라라도 기본적인 예의, 그러니까 그 질문할 때 얘기를 했을 때 제가 알고 있는 지식에도만 답을 해줄 거 아니에요. 근데 열여덟 살이가 성경험에 대해서 질문하면서, 음? 아주 정말 아주 그 어떻게 형언할 수 없는 그런 답답함을 느끼는 오늘 날짜였습니다. 자, 일단 채팅창에서 좀 의견을 듣겠습니다. 음. 그러니까 저는 처벌 목적이 아니라 학교하고 부모님에서 이런 발언을 한 거에 대해서 공개적으로, 그러니까 인터넷 방송에서 어, 방송을 한 거에 대해서 저는 알았으면 좋겠다는 게 근본 목적입니다. 절대 반성을 못할 것 같으니까 본인들은. 자, 질문이나 평소에선 하면 안 되지만 상담 중에는 할 수 있나? 한번 엄마한테 해보세요. 선생님한테나. <laughs> 선생님한테 해보세요. 총각 선생님한테 결혼 안 했으니까 총각 선생님이 성상담 들어왔는데 성경험은 해보셨어요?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아마 교탁이 들릴 겁니다. 말도 안 되는 소리하고 자빠져. 좀 유해질 때 유해지세요. 유해질 때 유해지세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시고요.
자, 질문이나 이런 거 있으면은 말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채팅창에서요. 그리고 좀 영 시 지났으니까 아프리카에서 별속이 즐겨찾기 안 하신 분들 쏘시고요. 네이버에서 류신 검색, 쿠키 삭제, 홍보도우미 설치 잊지 마시고요. 자, 저희 방송은 난장티비 이 점 영 카페형 방송 서비스가 공식 후원하고 있습니다. 네, 좀 그 과한 내용 채팅창에 쓰지 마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청소년 성상담이지 성인 성상담이 아닙니다. 예, 그 강퇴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뭐 이상한 뭐, 뭐 성교 성행위 막 이런 얘기 하시면은 바로 강퇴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 뭐 귓속말도 아니고 지금 공개적으로 청소년들도 있는 방송에서 무조건 강퇴하세요.